정기를 먼저 불러주는 거예요. 정기가 우선이다. 그 다음에 정기 다음에 계절, 절기야, 절기라고 하죠. 절기, 절기가 이 번이다. 삼 번은 삼 번은 월지가 생하는 자가 삼 번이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런 순서로 갑니다. 이런 순서로 가요. 그러면 요 사주는, 요 사주는 첫 번째가, 첫 번째가 무병갑인데 여기가 정기, 그죠? 월지가 정기니까 여기가 정기니까 여기가 정기.
음,
요거는 뭐야? 월지가 목생화, 생하는 거죠. 요거는 이 번 이렇게 되고, 그 나머지 삼 번 이렇게 되네.
음,
요 순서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일 번 용신인 거예요. 일 번 용신.
음,
그러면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게 여기 일 번이신, 만약에 갑이 나와 있으면 갑이 일 번인데, 갑이 일 번인데 용신에서 제외시키는 게 있어요. 용신에서 제외, 용신에서 안 불러주는 애가 있단 말이야. 그게 뭐냐면 비겁은 안 불러준다. 일간과 동일오행자. 오행은 용신에서 뺍니다. 용신에서 빼요. 그러면 여기 갑이 나왔다면 이거는 용신이 돼요, 안 돼요? 용신에서 빼는 거야. 그럼 얘가 일 번 용신이 된다는 얘기야. 그죠?
음,
얘가 일 번 용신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이 격을 뭐라고 읽어주냐? 상관이죠. 상관. 아까는 병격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병격. 병격은 월지와 동일한 글자가 올라갈 수도 있고 월지와 다른 오행이 올라갈 수 있는데, 다른 오행이 올라갈 때는 저기 저 용신 순서에 의해서 용신을 잡아주는데, 얘는 무슨 격? 이렇게 되면 상관격 본단 말이야. 상관격. 이렇게 하나만 나와 있으면 상관격 이렇게 얘기하면 돼.
음,
요건 무슨 격? 상관격. 이렇게 하면 월겁격. 이랬죠? 이렇게 두 개가 안 나와서 월겁격. 그죠?
음,
이렇게 나와 있으면 상관격. 이렇게 나와 있으면 재격. 이해되죠? 자, 그럼 두 개가 나와 있을 때 뭐라고 부르느냐? 두 가지를 겸했죠? 이걸 보고 겸격이다 그래. 겸격. 그럼 상관 겸 상관겸 재죠. 상관이 겸했다. 뭐를? 재를 겸했다. 상관 겸 재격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어, 상관 겸 재격이다.
그럼 저기서 절기가 중기를 의미하는 거죠, 그럼?
절기? 아, 요거 요거 중기는 이, 이게 중기가 많이 되지.
네.
이것은 이제 계절성을 나타내는데, 예를 들어서 신금이 축월이다라는 건 축월이다. 축월, 기토가 축월, 기토가 축월이다. 뭐라고 했죠? 뭐라고 하냐? 예를 들어서 요, 여기가 나와 있는데 여기가 계수가 나와 있다라면, 계수가 나와 있다라면 요것은 어느 계절이 언제요? 해자축 겨울이죠. 거의 고구 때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요 속에 들어있는 거기도 하지만 순서가 순서가 어, 요렇게 돼 있다. 그러면 얘는 그 정기가 기토고 계신기니까 계신기 이렇게 돼 있죠. 계신기 순서대로 간다면 얘가 일 번이죠. 얘가 일 번. 그 다음에 얘가 이 번, 얘가 삼 번이 되는 건데, 어, 정기가 여기서, 여기서 이제 얘가, 얘가 우선이 되는 게 아니고 얘는 얘가 우선인 거라는 얘기죠. 계절로 보니까 겨울이더라. 겨울 글자니까 개가 우선이야, 신보다는. 그래서 이것은 재가 우선인 거야. 재. 그래서 요, 요, 요거, 요, 이렇게 이제 두 가지가 겸했으면 겸격이다. 이게 겸격, 겸격. 그래서 상관겸 재격이다. 이렇게 보면 상관겸 재격. 상관겸 재격이다. 이렇게 보면 앞으로 이제, 이제 숙달이 이제 그동안 우리가 이제 사자 용어를 안 썼잖아요. 그죠? 이제 자꾸 쓰다 보면 좀 헷갈리긴 해도 자꾸 써버릇하면 이제 좀 유식해 보이는 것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상관겸 재격이다 그러면 이제 뭐가 나와 이제 앞으로. 아, 이 사람이 용신이보다 상관하고 재를 쓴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상관은 흉용신이 되고 재가 용신이니까 이 새끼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 벌고 장사하는 사주구나 이렇게 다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죠? 거기 좀 숙달되면 좀 편해져요.